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저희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국 해군의 차세대 전략 자산으로 불리는 이천이십육 년형 ROKS 어비스 헌터에 대해 깊이 있게 탐구해보겠습니다. ROKS 어비스 헌터는 이름 그대로 심연을 사냥하는 존재라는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한국 해군이 미래 해양전의 양상을 고려해 특별히 설계한 첨단 잠수함으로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 잠수함은 스텔스 성능을 극대화하여 적의 레이더나 소나 탐지를 사실상 회피할 수 있는 혁신적 설계가 적용되었습니다. 단순히 숨어 다니는 것을 넘어서 심해 작전에서 주도권을 쥐는 역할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길이는 약 백 미터 이상으로 추정되며 기존 세대 잠수함보다 더욱 매끈하고 유선형의 선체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 독특한 디자인은 수중 저항을 최소화하고 고속기동을 가능하게 합니다. 무장은 장거리 정밀 유도 미사일, 최신형 어뢰, 그리고 필요시 무인 수중 드론을 운용할 수 있는 시스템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덕분에 ROKS 어비스 헌터는 단독 작전뿐 아니라 대규모 연합작전에서도 막강한 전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동력원은 차세대 리튬 배터리와 고효율 추진 시스템을 기반으로 하여 기존 잠수함 대비 훨씬 긴 잠항 시간을 자랑합니다. 이는 장거리 작전에서 큰 전략적 우위를 제공합니다. 이 잠수함은 단순히 무기를 실은 전력이 아니라 하나의 수중 전략 플랫폼이라 불릴 만큼 다양한 임무를 소화할 수 있습니다. 해양 감시, 적 잠수함 추적, 해상 봉쇄, 정보 수집 등 다목적 기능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어비스 헌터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 중 하나는 심해 정찰 능력입니다. 기존 잠수함들이 도달하기 힘든 수심대에서도 안정적으로 작전을 수행할 수 있어 마치 이름처럼 심연을 사냥하는 역할을 완벽히 구현합니다. 한국 해군은 이 잠수함을 통해 아시아 해역에서의 전략적 균형을 한층 더 자신있게 유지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군사력 과시가 아니라 주변국의 도발을 억제하는 중요한 수단이 됩니다. 또한 최신 에이아이 기반의 전투관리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는 승조원의 부담을 줄이고 동시에 상황 인식과 전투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탑재된 무인 드론 시스템은 바다 위와 바다 아래에서 동시에 운용될 수 있으며 적의 움직임을 사전에 포착하고 전술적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할 수 있습니다. 소음 억제 기술은 세계 최정상급이라 평가됩니다. 사실상 바닷속에서 유령처럼 움직이며 적이 존재조차 눈치채기 힘든 수준이라 알려져 있습니다.
한국 해군은 이 잠수함을 전략적 억제력뿐만 아니라 미래의 다양한 해양 안보 상황에 대비하는 핵심 자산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ROKS 어비스 헌터의 건조 과정은 한국 조선 기술의 정점이라 불립니다. 세계적인 조선 강국답게 정밀함과 첨단 기술이 결합된 결과물이 바로 이 잠수함입니다. 무장 시스템은 단순히 파괴력이 아니라 정밀성과 신뢰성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불필요한 충돌을 피하고 최소한의 공격으로 최대의 효과를 내는 것이 핵심 전략입니다. 잠수함 내부는 최신 인체공학적 설계가 적용되어 승조원들이 장기간 임무 수행에서도 안정적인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통신 시스템은 암호화가 극대화되어 외부 간섭이나 해킹 위협에 사실상 무적이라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는 디지털 시대의 해양전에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또한 환경 친화적 설계가 고려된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배출가스를 최소화하고 수중 생태계에 대한 영향을 줄이는 방향으로 개발되었습니다. ROKS 어비스 헌터의 첫 공개는 전 세계 군사 전문 언론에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특히 아시아 태평양 지역 국가들은 그 전략적 의미를 면밀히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 잠수함은 단순히 군사력 과시용 무기가 아닙니다. 한국이 앞으로 해양 강국으로서 어떤 방향을 지향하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프로젝트입니다. 어비스 헌터의 이름에는 한국 해군의 강력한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심해에서도 숨지 않고 오히려 사냥자가 되겠다는 선언과도 같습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이 잠수함이 앞으로 이십 년 이상 아시아 해양 안보 구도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해상에서의 억제력은 주변국의 군비 경쟁을 제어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한편 어비스 헌터는 국제연합훈련에서도 적극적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한국은 이를 통해 연합작전 능력을 더욱 강화할 계획입니다. 이 잠수함의 등장은 단순히 한국 해군만의 발전이 아니라 동맹국들과의 협력에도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그만큼 어비스 헌터는 전략 자산이라는 단어로 충분히 요약할 수 있습니다. 승조원 훈련 또한